뺑기 찍어 또. 뭐야 여기? 벌 벌크 커피?
몰라.
아, 잘 먹을게.
아, 아,
어, 잘 먹겠습니다.
벌크 커피는 걸, bulk up 하는 곳이야? 형서가?
네?
맞아?
몰라요.
귀여워.
아, 이게 잘 나왔다고?
어,
그냥 아, 따뜻하니까?
음, 음,
아, 저기 차가우니까? 이거 봐, 장난 아닌 거야. 이게 봐봐. 이게 뭐냐면 한 달 이십팔 일 기준으로 조회수가 일 점 팔만이 나온 거야.
음. 미쳤다.
<laughs> 기술사 취득 조건. 이거 뭐냐면 한국산업인력공단이랑 전화하고 올린 거. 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려. 너 이거 알아? 내 거 알지? 이 채널.
이요?
땡이 뭐야? 게임이야?
어, 예.
게임해? 아.
어, 이거 안 되는데.
아, 안 보여. 뭔데? 뭔 게임인데?
아, 넥슨 게임인데, 넥슨.
아니, 이거.
어.
아, 마무리샷?
<laughs> 마무리샷. 회기 다음이 어디지? 아무튼 거기였으면 조금 걸을 수 있는데 여기는 한 시간이 넘더라고.
이동. 더, 더 걸릴걸요?
어.
저희 집은 더 걸리죠.
내가 지하철에서는 못 찍어. 이제 거- 좀 약간 또 뭐 이상한 취급받을까봐. 여기까지 찍고 이제 안 찍어.
어, 그래, 들어가.
우린 여기 가자. 이게 케이블이 배터리 케이블이구나.
아, 예.
아, 이렇게 길게 하니까 괜찮네. 뺑기!